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동물원. 이번 이 동물원은 제가 알아서 만든 건데 이건 저의 형이 만들어진 아쿠아리움입니다. 알겠죠? 한번 가보면 제가 한번 순서대로 말해주겠습니다. 일단 도착하는 순간 이 북극곰 동상이 있는데요. 이 북극곰 동상에 여기에 구멍이 있으면 이 구멍에는 엄청난 실험실인데 여기 뱀장어와 여기 뱀을 DNA 합쳐가지고 모사사우루스를 만들었는데 모사사우루스는 좀 이따 모사사우루스는 그 왕성 그 좀 이따 모사사우루스 쇼를 해가지고 그리고 여긴 저의 동물원인데 여긴 하마가 있고요. 여긴 라쿤이 있습니다. 여기 곰, 코끼리, 개미는 집으로 보관되어 있고 그리고 개미 헬기, 개미를 주로 좋아하는 녀석이죠. 카피바라. 카피바라한테 아구를 소환되면 카피바라가 아구를 탑니다. 그리고 여긴 제가 아직 만들다가 다 못한 건데 1층에는 여기 아우로트인 있습니다. 왜 광고가 떴죠? 이 마인크래프트 광고가 잘 안 뜨는 건데.
가짜잖아.
야! 네가 왜 이거 말해?
아니, 사실 구라였어요. 진짜예요.
네. 사실 이건 사실 거짓말이었으면 이거 사실 가져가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여기 피어나고 있고 여기 아우로다가 있습니다.
진짜에서는 선물 같은 거 없습니다.
네. 여기에는 곰치와 현역에 날치가 있고 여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거북이도 있네요. 저거죠. 뱀장어뿐이 아니라 곰치도 있네요. 여기 블루비쉬도 있고요. 여긴 상어가 있습니다. 네, 상어. 그리고 여기는 여기 자 대왕고래와 멜로디가 살고 있고 그 고래 물을 붓는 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부수입니다.
자, 다시 1층에 내려가지고 가고, 카피바라와 여기 사막 종가도 있습니다. 사막 종가와 여기 기린을 보고 싶다면 여기 계단을 올라가고 여기 가고 여기 기린 모기가 있습니다. 딱 한 마리만 먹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게 크래프트인데 크래프트를 하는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하나가 날아가고 싶은데 이름을 참았습니다. 여긴 alligator 가아가 살고 있고요. 여기는 악어가 살고 있습니다. 캥거루도 있고요. 얼룩말, 불개미들은 엄청 크십니다. 왜냐면 제가 열심히 키웠으니까. 그리고 여긴 키위새들도 있고, 키위새들한테 그 먹이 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판다가 있습니다. 얘는 노는 게 좋은 거고, 그리고 화가 난 판다도 있고, 아픈 판다도 있습니다. 여기 아나콘다도 있고, 원숭이와 나무늘보가 살고 있습니다. 원숭이는 여기에 모여 있고요. 그냥 지금 여기 달팽이들이 살고 있고요. 여긴 라쿤들이 여긴 오색이와 멧돼지가 살고 있습니다. 여긴 레드판다들. 그리고 여기 올라간다면요, 모사사우루스인데 모사사우루스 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레버가 필요한, 일단 redstone 햇불하고 키주는 오징어와 상어가 떨어집니다. 자, 잘 봤죠? 모사사우루스 쇼. 좀 이따가 상어도 떨어지는데 상어는 언제 나오지? 자, 오징어 상어 나왔습니다. 와, 상어도 먹네요. 저 상어만 왜 나오지? 저 고장났나? 그래도 모기가 다 떨어졌나?
아, 오징어 모기가 점점 떨어지고 있네요. 여기까지 하고 더 그만하고 싶으면 이 연결 딱 키면 됩니다. 그리고 여긴 아기 사자와 아빠 사자가 있고요. 여긴 브라키오사우루스도 있고요. 여긴 티라노사우루스가 있습니다. 야, 그치만 디락스도 있고요. 참고로 저의 동물원에는 여기 내부에 있는 레버를 누르는 순간 이 불빛과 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타조. 그리고 여기는 왕도마뱀들이 쉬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다들이 살고 있고요. 여긴 북극이네요. 펭귄과 북극곰. 그리고 바다사자와 범고래도 있네요. 참고로 모스도 있습니다. 여기는 아쿠아리움이고 2층을 만들려고 하는 신극입니다. 자, 여기에 조류들이 있는 곳입니다. 네. 사조와 독수리, 뱀의 독수리, 플라밍고, 뱀수리새, 앵무새와 칠면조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마존 왕종가 있고요. 자, 여기에서 끝나면 좀 아쉽죠. 그래서 여기에는 돌고래가 있고 여기 가슴곰도 있고요. 지금까지 저의 동물원입니다. 안녕.